대전광역시 서구 가수원동이거든요. 여기 옛날에 도전 메뉴 먹방하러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여기 사장님이 엄청난 대식가라고 그래서 저랑 같이 라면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족발을 굉장히 잘 드신다고 그래서 제가 사장님을 특별히 게스트로 모셨어요. 방송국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나 봐요. 메뉴판은 대략 이렇습니다. 보쌈도 있고요. 족조의 왕반반 챌린지 이거 있어요. 제한 시간 안에 족조의 왕반반 다 드시면 전액 무료. 와. 챌린지 일이 십오 분 내였고 챌린지 이가 이십 분 내였었는데 시간을 연장을 했어요. 제한 시간이 챌린지 이가 사십 분이기 때문에 제가 아마 도전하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챌린지 비용은 나눔의 집 행복마을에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성공 시 전액 기부, 실패 시 삼십 퍼센트 기부됩니다. 자, 월, 수, 목 대전 도안점에서만 참여 가능합니다. 사장님이 옛날에 그랬는데 족발에 씨육수를 안 쓴다고 그랬거든요. 영업시간은 이렇게 됩니다. 테이블은 하나, 둘, 세 개 정도 있는데 주로 배달 많이 하나 봐요. 우리 사장님이 족발을 엄청 잘 드신다고 그래서 오늘 족발하고 라면하고 같이 먹으러 왔거든요. 라면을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최소한 열 봉지는 제가 먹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열 봉지를 드셔주시면 어, 이십 봉지가 되는데 <laughs> 아마 그렇게까지는 제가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라면 열 봉지 먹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우리 사장님께서 다섯 봉지만 드셔주셔도 저랑 포함해서 한 열다섯 봉지 이상은 먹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족발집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laughs> 저희 족발집은 컨셉이 씨육수가 없는, 네, 씨육수가 없는.
음. 아, 씨육수가 없어요? 라면은 참깨라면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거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라면인데 우리 사장님도 다행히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시거든요.
네.
<laughs> 참깨라면 일단 열 봉지를 가져왔고요. 라면에다 족발 넣으면 맛있대요. 어.
맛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봉지. 족발을 여기다 넣어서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냥 하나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아. <laughs> 음, 음, 맛있다.
어떠세요?
음.
이거는 지금 저 라면에 넣으려고 일부러 원래 냉채 족발에 들어가는 좀, 좀 차가운 족발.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담백하면서, 어, 인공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어. 자, 족발도 넣도록 할게요. 족발. 일단 사장님 한 요 정도 드릴게요. 어. 와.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 시작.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아. <laughs> 야, 여기 담겨있는 것만 제가 한, 한 세네 봉지 드린 것 같은데요? 그죠? <laughs> 어허허허. 족발 제작소에서 직접 나가는 김치라고 합니다. 한 요 정도 돼요.
보쌈 주문하셨을 때랑 같이 나가요.
아, 보쌈 주문할 때 나가는 거야? 어. 음.
어디 여기 둘까요? 하나 드시죠.
어. 어. 라면 한 번에 많이, 많이 퍼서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네. <laughs>
저 무김치.
음. 아, 야, 무김치. 아.
국자 좀 가져올게요.
음. 음.
뻑뻑한 거 잘 먹어가지고.
아. 맛있다.
길가리.
어허. 자, 국물도 살짝. 자, 족발도 같이.
아, 국물이.
국물 예술이에요?
네.
네. <laughs> 아, 근데 먹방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옆에서 보고 있는데 와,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와. 자, 시청자분들 이거 라면 국물에 저기 담궈진 족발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라면 국물에 들어가니까 약간 족발이 약간 좀 야들야들해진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맛있네. 어? 음, 족발. 족발. 김치.
좀 덥네요.
음, 음. 아, 이제 본격적으로 드시는구나. 어. 본격적으로 드시려고. 어. 허허. 보쌈김치에다 족발 싸서 이렇게 먹을게요. 와, 열 봉지 순삭인데요? <laughs> 열 봉지 순삭이네, 와. 김이 관계로 안경을 좀 벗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족발. 어. 아직 괜찮죠?
괜찮아요?
좀 배부른데.
조금씩, 조금씩 힘들어요? <laughs> 어.
진짜 잘 드시는구나.
음, 음. 어.
와,
족발. 제가 지금 좀 더 먹은 것 같은데요? 이거 먹으면? 제가 세 번 덜었으니까.
그죠?
음. 이제.
이제 새삼 열혈 팬분이 얼마나 대단하셨던지 느껴지네요.
음. 음.
어.
어.
와,
집에서 족발 먹고 족발 남, 남기도 하잖아요.
네네.
남으면 냉장고에 보관하는데 그걸 그 다음날 저기 라면 끓여 먹을 때 넣어서 먹어도 되겠네요.
그렇게 드셔도 되고 남으면은 전자레인지에 물 한 컵을 같이 넣어요.
<laughs> 어, 네. 네. 네, 물 한 컵이요?
한 컵, 컵에다가 물을 담아서 같이 넣고 전자레인지에 이제 좀 따뜻함은 이제 기호에 맞게 온도에 돌려주시면 처음 같은 족발은 아니지만 그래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어, 괜찮다. 음.
컵을 같이 넣으셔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리고 여기, 여기가 다른 지점도 있잖아요. 다른 지점하고 여기하고 뭐 맛이 똑같나요?
아, 네. 저희가 맨날 매일매일 새 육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이제 맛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예, 예. 어. 그럼 다른 데, 다른 지점도 씨육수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
어.
저희의 자부심이라서 네, 네, 씨육수 없는 걸 자부심으로 하고 있어요.
어. 씨육수에 대한 자부심. 와. 음. 자, 씨육수, 씨육수 없는 족발. 어, 없네, 이제?
네.
다 먹었네요. 아.
저희 족발이지만 맛있네요.
네. 네. <laughs> 자, 라면은 다 먹었어요.
괜찮으세요? 아직?
네, 네, 괜찮아요.
잘 먹었다.
와.
음. 아. 자, 시청자분들, 어, 열 봉지는 다 먹었네요. 새로운 라면을 또 끓여 먹도록 할게요. 참깨라면 열 봉지 먹었는데 이번에는 삼양라면을 다섯 봉지를 또 먹도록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면을 사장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음. 아, 이 정도 됩니다. 잘 먹을게요. 뜨거우니까 저기 천천히 드셔야 돼요. 빨리 드시라고 하지 마시고 <laughs> 여유 있게.
네. 네.
아, 맛있다. 음. 삼양라면 또 삼양라면의 그 맛이 있네요. 어.
특유의.
특유의 그 <laughs> 특유의 맛이 있네. 어허. 음. 사장님 궁금한 게 여기 족발을 하루에 사십 개만 삶는다고 했죠?
네. 음, 네네네.
사십 개만 왜 삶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고객님들한테 드릴 때 최상의 맛,
음. 음. 아, 최상의 맛.
최상의 퀄리티를 드리기 위해서
와. 최상의 퀄리티. <laughs> 아.
저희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한 족발 개수가 사십 쪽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오. 어. 어허. 어허.
어, 어. 음. 아. 음. 잘 드시네요. 어? <laughs> 마치 처음 먹는 것처럼 이렇게 딱 드시는데. 아.
쉬는 동안에 조금씩 차오르는 그런.
음. 음. 아. 지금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배 상태가?
이게 배는 다른 걸 먹으면은 그래도 예, 괜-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같은 음식을 계속 먹으니까 조금 물리는 감이 있어요.
네. 네. 괜찮게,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 그쵸. 한 가지 음식만 계속 먹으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아, 진짜. 맛있다. 여기 보면은 테이블이 이렇게 한, 아, 세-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대부분 배달이 많죠.
아무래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홀이 좀 작아요.
예.
가게 자체가 좀 작은데 족발을 좀 제조하고 하기에는 주방이 좀 넓어야 돼서 홀을 좀 작게 만들었어요.
아, 예, 예. 예. 아,
근데 원래는 저희가 배달 전문점이었는데 손님들이 가게에서 좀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홀 작게나마 마련한 거거든요.
음, 예, 예. 어, 어. 아, 그러면은 하루에 사십 쪽 삶는데 홀에서 드시는 손님하고 그다음에 배달 손님 포함해서 그게 사십 쪽이란 얘기예요?
그쵸, 네.
아, 아, 그러면 많이 안 파시네, 족발을. <laughs> 좀 더 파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저희의 능력이 부족해서 좀 더 능력이 좀 향상되고 하면은 족발 양도 늘어나지 않을까.
음. 아. 어허.
아, 정말 뭐. 와,
어허.
삼양라면이 좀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아, 삼양 참깨라면보다?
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참깨라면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삼양라면이고.
음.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참깨라면 나, 나인데 오늘은 삼양라면도 어, 괜찮네요. 음.
그 삼양라면의 그 특유의 향이 있어서.
음. 특유의 그 햄맛. 음.
네.
예. <laughs> 배불러요?
네, 아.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아니면 더?
전 끝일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끝일 것 같아요.
네.
끝이에요?
아, 어, 일단은 너무 물려요, 너무.
<laughs> 아, 그래요? 사장님 그러면은 잠깐만요. 젓가락 치우고 그럼 제가 자, 흑기사를 또 제가 해갖고 제가 먹도록 할게요.
야기살.
음.
아, 진짜 잘 드시.
사장님 열다섯 봉지, 열다섯 봉지는 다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진짜 대단해. 와.
야, 사장님이 그래도 제가, 제가 지금 포만감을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한 아홉 봉지, 여덟, 아홉 봉지 정도 먹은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장님이 제가 봤을 때 한 여섯 봉지 이상 드시지 않았나. 한 육, 칠 봉지 정도 사장님이 드시고 제가 한 팔, 구 봉지 정도 먹은 느낌이거든요. 어떠셨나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라면이 뭔지를 알았네요.
예.
네, 알았고 정말 배부르네요.
아, 아, 족발 제작소 사장님하고 오늘 라면 열다섯 봉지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